네, 갤럭시아머니트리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교수입니다. 현재가 만 천사백사십 원이에요. 맞죠? 네, 오늘은 칠월 십팔일 금요일이고요. 네, 무려 칠 퍼센트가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어, 칠 거래일 만에 굉장히 큰 반등의 흐름을 보여줬는데 이거를 어떻게 해석을 할 것인지, 지금 과연 이 핵심 모멘텀이 살아있는 것인지, 아니면 여기서 그만 털고 어, 이제 나는 갤럭시아머니트리는 다시는 안 볼래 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건지 제가 차근차근 짚어서 어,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선택하실 수 있게끔 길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간단하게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고 풀이를 해드릴게요. 자, 뭡니까? 결제 사업이죠, 결제. 예, 돈을 결제를 하는 결제 사업이 안정적으로 되어 있는 현 상태에서 다시 한 번 더 플러스 알파가 되는 게 블록체인 신사업이 확대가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다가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 정책, 제가 이 갤럭시아 머니트리에 대해서 말씀을 계속 드리는 게 정책이다. 정책에 대한 수요가 기대감으로 부딪혀가지고 이렇게 만 오천구백팔십 원까지 올라갔었던 거죠. 단기적인 반등이 들어가면서 중장기적으로 했을 때는 재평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자, 그러나 갤럭시아머니트리 시가총액도 꼴랑 사천사백팔십팔억밖에 안 되고, 음, 얼마 전에는 요것보다, 그쵸? 나 그런 상태에서 과연 이 에스티오 사업에 대한 구체적인 구조가 어떻게 활성화가 될 것인가, 경쟁사 대비했을 때 valuation 및 수익성을 한번 비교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 여러분들 제가 다 해봤습니다. 긍정적이에요. 제가 그래서 이 갤럭시아 머니트리로 큰 돈 벌 수 있는 타점과 그리고 이 타점 공략으로 인해서 짧은 기간에 수익을 조금 몇 번 내드렸었죠. 그쵸? 자, 그리고 이 꼬리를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던 게 여기에서 나와졌죠. 다시 한 번 더 기회가 전 게 여기에 나와졌습니다. 근데 이번 주에 여러분들 진짜 재밌는 게 뭐냐. 자, 보면 주가는 무려 칠 점 팔이 퍼센트나 상승을 했는데 어라리요? 거래량은 뭐지? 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주가는 뭐라 그랬죠? 거래량의 그림자라고 했습니다. 자, 동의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요. 큰 돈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이 갤럭시아 머니트리에 대해서 풀이해드리기 전에 진짜 중요한 공지사항 한 가지 말씀드릴 거예요. 뭐냐? 올해를 장악할 수 있는 게 바로 바이오다. 그리고 이차 전지다. 아니다. 반도체다 라고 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자, 그러나 이제 하반기로 넘어온 삼 분기라는 거예요. 삼 분기. 이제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연말에 진짜 피날레를 장식할 바로 이 종목 여러분들께 드릴 건데, 이번에 반도체 쪽으로 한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여러분들 거머쥘 수 있도록 드릴 거예요. 자, 어마어마한 수급 뭐? 공시가 뜰 건데, 현재로서 공시가 아마 이거 제가 한 몇 달 전부터 좀 말씀을 드린 건데 공시가 뜨기 전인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상승을 했었죠, 여러분. 이 미국의 정식 특허 출원을 확, 거의 확실됐어요. 예정이라는 것보다 확보를 해놨습니다. 그쵸? 반도체 지원금을 이십조 원을 여러분들께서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인 거고, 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이번에 이렇게 확실하게 흑자 전환이 이미 확정됐어요. 네, 그리고 현재로서 차트만 보더라도 외인과 투신 수급이 추가적으로 확인이 들어가면서 아직 공시가 뜨지도 않았어요. 공시는 못해도 이번 삼 분기 끝나고요. 아, 사 분기 시작되는 시작점에서 나오지 않을까. 그 정도 때 나올 건데 그 전에 우리가 야금야금 먹을 거예요. 야금야금 먹다가 엄청난 단기에 오십팔 퍼센트 그리고 장기 사 개월이 넘어가잖아요. 삼백팔십 퍼센트라고 썼는데 제가 봤을 때는 감히 일 년도 되지 않은 시간 안에 텐버거를 여러분들께서 직접 느낄 수 있게끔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이라는 거예요. 뭐냐? 반도체 좋다 이거야. 그래서 반도체 뭔데? 에이치비엠에 연결되어 있는 소부장 중에서 한 기업입니다. 이 기업 대해서 관련 자료와 그리고 수익률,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정확하게 들어갈 수 있는 시간, 타이밍이죠. 예, 잡아드릴 거니까 마음대로 그냥 본인 판단하에 하지 마시고 욕심 부리지 마시고 딱 정해진 것만큼만 하셔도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으니까 지금 바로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칠구공일 이사삼일 번호로 수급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계속해서 여러분들 바로 이 갤럭시아 머니트리에 대해서 한 번 더 풀이를 해드릴 텐데요. 솔직히 말씀드린 거 지금 다예요. 그쵸? 자, 보시면은 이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지금 오십이 주 그 고점이 만 오천구백팔십 원으로 들어가면 저점은 얼마? 오천육백십 원이라는 거야. 육천육백 원 정도 돼요. 지금 현재 요 구간이 더, 더 떨어지죠. 예. 근데 중요한 게 이게 과연 그러면은 돈을 벌 수 있는 구간이 올 거냐. 너무 지지부진하게 지금 거의 두 달 가까이 아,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지금 우리 여기서 뭐 어떤 게 추가적으로 튀었지? 개인의 매도세가 강했던 지난주에는 외국인이랑 그리고 기관의 매수세가 다시 돌아왔죠. 그러면서 다시 한 번 더 매수의 주체가 안정화가 되는 신호가 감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양봉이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게 이렇게 만나는 구간들, 지금 다시 한 번 더 이, 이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에 갇혀있는 요 감옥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회가 와졌는데, 아, 그런데 여기서 강력하게 십일선에 대한 저항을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바로 일주일의 장이 마무리가 들어가고 계속 이어서 빠졌어요. 그쵸? 아래꼬리 길게 달렸죠? 그런데 밤에 십 주선에 대해서 터치를 하고 오 주선에 대해서 강력하게 지금 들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갤럭시아머니트리가 앞으로 그렇다면은 어떻게 상승이 될 수 있을 건지, 정부의 이 스테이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제도, 이거를 정비가 되고 추진이랑 맞물려서 블록체인 금융이 집중하는 대세를 갖고 있어요. 지금 요런 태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전혀 여러분들께서 지금 여기에서 그만둘 그럴 종목이 아니라는 거죠. 네, 동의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요. 댓글로 갤럭시아머니트리 갈 수밖에 없다라는 의미로 힘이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정말 제가 힘입어서 더 빠른 정보 더 빠르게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릴 거고요. 바로 여기 장 교수가 운영하는 계좌복구 수익 전환 방에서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춤하고 있을 때 너 그럼 뭐 했니? 바로 여기서 돈 벌어드렸죠. 오늘 칠월 십팔일이죠. 시초가 공략주방은 백 퍼센트 무료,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뭐 백 퍼센트 무료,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이거를 여덟 시 십이 분에 종목 드렸습니다. 자, 시초가기 때문에 본장 기준이에요. 우리는 뭐 엔에스티라든지 뭐, 어, 뭐 프리마켓 요런 거를 보는 것도 당연히 봐야 되죠. 그렇지만 본장 아홉 시 땡 하면 삽니다. 예, 삼 분이 넘어가면 사지 않습니다. 매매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더즌도 여덟 시 이십팔 분에 종목을 드리고 나서요. 자, 데이 트레이딩이기 때문에 오늘 샀으면 뭐 해야 되죠? 오늘 팔아야 되죠. 바로 밑에 아홉 시 삼십오 분에 더즌 십이 퍼센트 상승, 그리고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무려 구 퍼센트 상승. 네, 그래서 이익 실현을 시켜드렸습니다. 자, 아홉 시 사십팔 분, 열 시 가까이 됐을 때예요. 오전장 끝나기 전에 매도상이 나가니까 웬만하면은 열 시 전에 들어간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요. 시초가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칠구공일 이사삼일 번호로 시초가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나락으로 빠지는 내 종목들 먼저 바로 제 영상 하단에 제목 더보기 누르시고 첫 번째 링크 누르시면 나락으로 가는 내 종목 과연 심폐소생술이 가능할까요? 내 계좌 다시 살릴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고민부터 먼저 해결을 해드릴 거예요. 구독자분들 한정이고 돈은 안 받습니다. 그러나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네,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데 일 초도 안 걸려. 그쵸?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요거 제출해 주시는데 한 뭐 십 초도 안 걸릴 것 같아요. 시간 조금만 써주세요. 자, 그거면 됩니다. 제출해 주시고 그럼 제가 파악을 하죠. 소통을 하고 연결을 되려면 제가 도와주고 싶어도 도와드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요걸 보내주시면 제가 도와드린다는 거예요. 두 번째가 바로 이 인증 링크예요. 무슨 인증? 구독자 인증. 여기까지 보셨으면은 요거를 하실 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께서는 제 구독자라고 믿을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구독하고 제 영상에 좋아요까지 눌러주셔야지만 제가 확인이 돼요. 자, 그리고 세 번째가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예요. 요거를 누르시면은 바로 여기 장 교수가 운영하는 계좌복구 수익 전환 방에 들어오셔서 타점과 그리고 요런 종목들 드릴 거예요. <laughs> 종목 빨리빨리 지나가야지. <laughs> 종목 드렸으니까 아시겠죠? 자, 그래서 큰 돈 벌 수 있게끔 한 발짝 한 발짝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엘리베이터 타고 쫙 한 방에 고층까지 올라갈 수 있는 초고속 엘리베이터 준비됐으니까 그냥 올라만 타세요. 아시겠죠? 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이번에 이번 주 마무리하고 다음 주는 어마어마한 게 지금 대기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지금 요즘 장이 이렇게 주춤해서 다시 떨어지는 것 같죠? 그 반면에 코스피, 코스피, 코스닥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횡보가 들어가고, 아, 상승으로 올라가는 것 같더니 애매해지는 그런 순간들이 왔어요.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내 종목들에 대해서 잘 살펴봐야 되고요. 지금 우리 선수들이 제일 잘하는 게 뭔지 알아요? 급등 따라잡 먹기예요. 지금 분산이, 관심도가 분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급등 쫓아가는 거 선수들 아니면 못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선수가 될 수 있게끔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